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분들 학교생활 굉장히 힘들 건데 몇 주 동안 보니까 굉장히 수칙도 잘 지키고 아주 학교 방침에 따라서 잘 따라주는 거 보니까 아주 대견하고 아주 훌륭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잘 부탁드리고 건강한 학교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첫 번째 수행평가 우리 스트리트 아트 제작하기 계획서 너무너무 잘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수행평가가 원활하게 끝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셔서 여러분들 굉장히 칭찬하고 싶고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온라인 수업으로 먼저 이모티콘 제작하기인데 온라인 수업으로 여러분들 방법이나 선배들 미술부 학생들의 참고 작품 과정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요거를 계획서를 요걸 토대로 여러분들이 계획서를 잡아서 학교에서 실기를 하고 수행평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쉬운 거니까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말고 재밌는 활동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수업에 저만 참여하는 게 아니라 게스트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김채율 선생님을 게스트 아나운서로 모셔서 같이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모티콘의 정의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하겠습니다. Emotion과 아이콘이 합친 용어로서 감정을 직관적으로 표현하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일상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카카오톡 우리 보낼 때 글로만 보내지 않습니다. 수많은 이모티콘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떠한 감정을 느끼는지 알아보고 그거를 그림으로, 즉 이모티콘으로 표현해 볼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이모티콘은 여러분들 유유라든지 스마일이 먼저 제작돼 가지고 일명 smiling이라고도 합니다.
아, 네. 그러면 우리 미술부 선배들이 이모티콘을 미리 그려봤는데요. 그걸 보면서 표현 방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것부터 했는데 이미 캐릭터 하나를 그려놨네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간단하게 그리는 겁니다. 특징만 살려서 아주 간단하게 그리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여기 뭘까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스폰지밥입니다. 스폰지밥. 기존 캐릭터를 재구성하는 방법인데, 여러분들 뭐 그림에 자신이 없는 학생들, 창작이 자신이 없는 학생들은 기존 캐릭터를 이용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차용이라고 하죠. 차용을 해도 상관이 없겠는데 여기서 채색을 해주면 더 효과가 더욱더 빛나겠죠. 그리고 테두리는 진한 선으로 마무리해주면 캐릭터가 더욱더 입체적으로 잘 나타나게 보입니다. 마무리까지 아주 섬세하게 해줄 수 있겠네요.
네. 이번에는 어떤 캐릭터를 이모티콘을 그릴까요? 원을 굉장히 필력 있게 잘 그렸습니다.
개인가요?
수염으로 봐서 고양이일 것 같습니다.
고양이. 아, 야옹.
네. <laughs> 네, 이렇게 고양이 관점에서 고양이의 생각을 생각해보면서 이모티콘을 해도 조금 특별한 컨셉이 되겠죠?
아주 이쁘고 고양이의 특징을 잘 살린 이모티콘 같습니다.
네. 네. 고양이가 턱을 개고 있습니다. 어떤 거를 말하고 있을까요?
뭐 생각하는 고양이인가요?
그러네요. 왜 저럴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을 보통 집사라고 부르죠.
아, 집사.
네.
아, 예, 예.
그래서 고양이가 거의 주인이고 키워주는 사람이 집사가 되는, 주객 전도가 되는 그런 상황을 재미있게 이모티콘으로 고양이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요 학생의 특징을 보니까 주로 곡선을 많이 씁니다. 곡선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곡선을 거의 써가지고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 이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네. 요건 뭘까요?
이거는 약간 앵그리버드를 닮은 것 같은데 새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어떤 감정을 표현하는 걸까요?
물음표와 느낌표. 이건 뭐지?
바로 그 감정입니다. 뭔지 모르겠다.
아, 뭐지?
화가 나, 혼란스럽다. 거기다 화까지 났다. 몰라서 화가 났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다음 작품 넘어갔습니다.
아, 요 학생은 굉장히 정교하기 위해서 이 모눈 종이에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그림체가 여성스럽네요.
네. 샤프가 부러졌네요.
<laughs> <laughs> 아, 이게 바로 그 똥머리라고 하죠. 일명.
아, 이게 똥머리입니까?
네네.
이건 여학생이네. 그러면 이 학생은 제가 볼 때 보니까 요 캐릭터를 많이 그린 것 같습니다.
네, 네.
습관적인 필체가 나옵니다.
아, 그래요?
아주 요거는 연습장에 낙서같이 많이 그린 것 같은데, 이게 팔이네요.
아, 그 피스, 깨알같이 피스 손가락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아, 손입니까?
네.
아, 자, 어떤 이모티콘이 나올까요?
어떤 것 때문에 X자를 하고 있을까요?
네. 자, 한번 봅시다.
기대가 됩니다. 네.
자, 흡.
흡, 연, 니은, 니은, no no. 네.
아, 혹시 이 학생의 다짐일까요?
<laughs> 본인에 대한 다짐이 아니겠죠? 설마.
아, 맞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흡연은 안 됩니다.
네, 3학년이기 때문에 아주 다짐을 하는 것 같은가 아니길 바랍니다.
네.
네네.
<laughs>
아주 재밌는 이모티콘이 완성됐습니다.
네.
자, 이제 보실 거는 굉장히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학생입니다. 맞죠? 선생님 이 필체가 지금 이미 스케치 방식이 앞에 학생들과 다릅니다.
오, 좀, 네. 네, 뭔가 입체감이 느껴지고, 그전에는 평면적인 그 선으로 구성됐다면 뭔가 공간감이 느껴진다고 할 수 있네요.
네네. 네. 그렇죠. 그리고 필체도 아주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거 보니까 굉장히 소묘력이 대단한 학생인데, 요거는 학생들이, 기존 학생들도 물론 이렇게 그릴 수는 있겠지만, 참고로 하시고 또 이 정도 그리는 학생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네, 분명히 오성구에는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요 학생은 아주 지금 뭐 전공을 하는 학생이긴 하나, 제가 2학년 보니까 잘할 수 있는 학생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네.
네. 지금 이 학생은 일단 눈, 코, 입을 우리가 주로 먼저 그리는데, 이 학생은 외곽 형태부터 먼저 그리는 특이한 방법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주 형태를 먼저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네.
맞죠?
네. 그 캐릭터를 닮아 있는 이모티콘의 형태인데 이런 식으로 할 때는 주로 얼굴을 크게 하고 몸을 작게 하면 캐릭터화를 쉽게 그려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얼굴의 특징이 잘 나타나겠네요.
네, 그렇죠. 얼굴에 있는 감정을 크게 잘 전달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요 얼굴이 크니까 눈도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굉장히 귀여운 캐릭터로 만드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네, 얼굴을 또 그릴 때 얼굴에 십자가를 그려서 중심을 잡아주는 것도 방법이겠죠.
네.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학생들이 요 십자가를 잘 활용하면 얼굴의 균형을 아주 잘 맞출 수 있겠네요.
네. 네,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채색을 하면 더 이쁘겠네요.
네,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면 중요한 포인트만 색칠을 해도 완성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네. 아주 잘했습니다. 자,
휴대폰이 등장했습니다. 그림의 크기를 정하려고 가지고 있는 도구를 사용할 수 있죠. 이번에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워낙 다양한 작품들이 많이 나와서 학생들에게 굉장히 참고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네, 또 귀가 나왔습니다.
아, 또 이번엔 고양인가요? 이건 개인가? 자, 먼저 위치를 잡아줍니다. 맞죠?
네, 십자가 어김없이 나오죠.
네. 이 학생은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노래도 부르면서 허밍을 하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 모양입니다.
네, 이렇게 즐겁게 그림을 그리는 모습이, 네.
네, 그렇죠. 그림은 무조건 즐겁게 그려야 됩니다. 실제로 나도 그림 그릴 때 기분이 안 좋거나 이러면 그림을 다 망쳐요.
맞아요. 그 감정이 그림에 다 표현되죠.
네네. 네. 그래서 항상 그림은 지금도 깨닫고 있는 게 기분이 좋게 그려야 된다.
즐겁게 그린 그림에는 그 그림에도 좋은 에너지가 느껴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우리 학생들도 그림 그릴 때만큼은 다 떨쳐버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말하는 가운데 이게 고양이네요.
아, 고양이네요.
이거는 톤을 깐다고 하죠. 이게 전체적으로.
네, 밑톤을 일단 깔고 시작하네요.
네.
아까 고양이하고는 조금 사뭇 다른 그런 느낌을 주네요.
네. 소묘의 특징을 살린 이모티콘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런 모양입니다.
네.
그리고 이래 톤을 깔아주니까 이제 특징을 한 번 더 진하게 잡아주고 있네요.
네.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좀 진하게 칠함으로써 윤곽이 더 드러나는 것 같네요.
네. 그렇죠. 학생들이 자칫 놓칠 수 있는 부분인데 한번 깔고는 그냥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지나쳐 버리면 어떡합니까?
네.
다 같이 묻혀가지고 형태가 잘 안 나오죠.
네.
그 특징이 잘 안 나오죠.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미완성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다 만 것처럼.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강약을 잘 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림에.
아, 강약 조절.
네.
아, 좋죠.
선을 짧게 짧게 쓰면서 털의 그 느낌, 질감을 표현한 것 같네요.
아, 손톱이 아주 잘 깎았습니다.
<laughs> 아, 그러네요. 아, 네.
손톱 때도 안 보이고 아주 깨끗한 학생입니다.
아, 네. <laughs> 그러네요.
<laughs> 자, 고양이가 완성되고 있는데 요거는 또 어떤 이모티콘으로 탄생할까요?
완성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앞에 거보다는 굉장히 좀 사실적입니다.
네.
네, 사실적인 표현도 괜찮죠?
네네.
네.
그 컨셉에 따라서 표현 기법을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예. 그리고 이모티콘은 뭐 지금 학생들이 하나씩만 그렸는데 우리 수행평가할 때는 여러 표정을 해도 되겠죠?
네. 네. 여러 가지 표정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네네. 뒤에 또 참고 작품 보여주실 거죠? 그 단편으로.
네네. 그렇게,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 감정 표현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참 쉽죠?